안녕하세요. 시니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만들 침출식 사과식초는 이미 만들어진 천연발효 현미식초에 부재료를 넣어 영양성분을 최대한 얻어내는 것입니다. 사과식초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칼륨은 과잉 섭취한 염분을 체외로 배출하는 작용이 있어 붓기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사과식초는 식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이를 분해하기 위해 분비되는 인슐린의 분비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비만 호르몬으로 불리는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작용하는데, 인슐린에 인해 분해된 당은 지방으로 바뀌어 몸에 축적되므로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빨리 먹는 습관이 있거나 당질이 많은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은 식사 중이나 식후에 사과식초를 마시면 좋습니다. 사과식초에 포함된 유기산에는 피로회복에 효과가 있는 사과산과 구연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피로한 근육에 축적되는 젖산의 대사를 도와 피로회복뿐만 아니라 근육통을 완화하는 효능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통 방법으로 만든 백 퍼센트 천연발효 현미식초를 사용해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신선한 과육 그대로를 사용해 사과식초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준비물은 소독한 일 리터 유리용기, 천연발효 현미식초, 사과입니다. 뜨거운 물로 식초를 담을 유리병을 소독합니다. 사과는 껍질째 사용하므로 양조 식초물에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담갔다 깨끗이 씻어 사용합니다. 깨끗이 씻은 사과를 씨를 제거하고 껍질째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 소독한 유리병에 삼십 퍼센트만 담습니다.
천연발효 현미식초를 용기에 팔십 퍼센트만 붓고 두세 번 고루 섞어줍니다. 완성된 사과식초는 과일의 향과 맛이 배어들게 냉장고에서 한 달 정도 숙성시킵니다. 적은 양의 경우 냉장 보관해도 무방하며 상온에 보관할 경우에는 가스가 차는 것을 막기 위해 온도가 높은 곳은 피하고 자주 용기를 옮기지 않도록 합니다. 한 달이 지난 후 단단한 과육은 건져내 피클로 사용하거나 무른 과육은 믹서기에 갈아서 요리용으로 사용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과식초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